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지금 주류 심장의학이 여러분들에게 잘못된 가설 또는 이미지를 그 강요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아, 심장병이 왜 생기는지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우선 제가 찾은 거 여섯 가지를 보면 이렇습니다. 혈액순환의 원동력을 주류 심장의학에서는 뭐라고 그러고 있냐? 심장이 박동을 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그게 과연 맞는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심장의 본래의 역할이 뭐냐? 주류 심장의학에서는 혈압을 만들어서 피를 송출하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근데 과연 그게 맞는 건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심장에는 관상동맥만 있는 것처럼 주류 심장의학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심근 속에 아주 수많은 모세혈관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 우리가 심장에 피가 안 가는 허혈성 심장병을 주류 심장의학에서는 마치 관상동맥 질환과 동일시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관상동맥 조영술 아시죠? 관상동맥 조영술이 technological하게는 굉장한 이노베이션이고 그걸 보는 순간 일반인들은 와, 어메이징, 아, 판타스틱 뭐 이런 말을 합니다. 아, 그러나 이런 관상동맥에 우리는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심장 발작이 주류 심장의학에서는 마치 갑자기 억 하고 이렇게 쓰러져서 돌연사를 일으키는 주된 범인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본 바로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 제가 요 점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자, 혈액순환의 원동력. 아, 주류 심장의학에서는 자꾸 저 이와 같이 지금 우리 순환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closed circuit에서 심장의 펌핑 작용만 가지고 과연 혈액순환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모세혈관 레벨에서 혈액을 빨아당기는 음압력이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 두 개가 같이 음양으로 합을 이루어야지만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쪽만 강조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근데 우리가 잊고 있는 게 뭐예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게 바로 모세혈관 흡입력입니다. 그래서 저는 혈액순환의 원동력이 그럼 이 둘 중에 어느 게 더 먼저일 것 같아요? 바로 모세혈관이에요. 여러분 그걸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식물에서 오 미터, 육 미터로 뿌리에서 수액이 쭉 올라가죠? 그, 그 원리가 뭐예요? 심장, 나무에 펌프가 있습니까? 아니죠. 모세혈관의 그 흡입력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보이시다시피 음과 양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일심동체다, 같이 붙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양이 밀어주면 음이 그것을 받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현대 주류 심장의학이 예, 여러분에게 강요하는 잘못된 패러다임은 바로 이겁니다. pacemaking을 하는 게 바로 심장의 원래의 역할입니다. 자, 리듬이 만들, 리듬이 만들어지면 뭐죠? 사이클이 있죠. 아, 그러면 당연히 주파수가 만-, 결정될 겁니다. 그게 뭐예요? 리, 사이클, 주파수 이러면 뭐가 나오죠? 바로 파동이에요. 파동. 그래서 이런 pacemaking을 하려면 여러 이런 변수들을 갖다가 따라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걸 누가 조절하냐? 바로 우리 몸의 자율신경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잘못된 패러다임이 또 뭐냐? 심장 근육 속에 수많은 모세혈관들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죽은 사람의 부검에서 심장을 떼가지고 조영제를 넣었더니 이렇게 수많은 모세혈관들이 있어요. 심장 속에. 자, 네 번째 잘못된 패러다임은 여기에서 비롯되는데, 그래서 허혈성 심장질환을 자꾸 관상동맥질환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 제가 또 발견한 건 이 관상동맥 조영술에 속지 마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관상동맥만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관상동맥 조영술은 혈류 흐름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심근 속의 모세혈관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관상동맥만 보면 부분을 가-, 그 현대 주류 의학은 부분을 가지고 자꾸 전체를 갖다가 지금 설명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패러다임 초점을 바꿔야 되는데 관상동맥 질환에서 심근 모세혈관 질환으로 관점을 바꿔야 되고요. 심장의 양압 펌프 기능보다도 어, 모세혈관들의 음압 진공 펌프 기능을 더 여러분이 늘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 심장 발작이 갑자기 와서 돌연사를 일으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본 환자들을 보면 전부 그렇지가 않고 반드시 그 전에 며칠, 몇 주 또는 심지어는 몇 달 전부터 가슴이 뻐근하다든가 소화가 안 된다든가 뒷목이 땡긴다든가 등과 몸의 조시가 안 좋다든가 하는 전조 증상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이전에 충분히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는 단계가 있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아까 말했죠. 자율신경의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다. 빨리 부교감신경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갖다 줄여줘야 되겠죠. 즉 이런 증상이 협심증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하던 일을 다 그만두고 푹 쉬어야 돼요. 예?
빨리 그 위험에서 빠져나오려면. 예? 그걸 그냥 아등바등 집착을 하니까 계속 이게 풀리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갈 때까지 가보자. 예? 그 다음에 이제 대사산증. 아까 말했던 인슐린 저항성 당뇨 때문에 대사산증이 된다고 그랬죠? 이 대사산증을 빨리 풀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대사산증을 하려면. 몸에 잉여 에너지가 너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금식도 좀 하고, 예? 예. 저탄고지도 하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허혈성 심장질환이 왜 생기는지 아시겠죠? 관상동맥보다는 심근에서 시작된 대사질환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심근이 피를 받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허혈성 손상이 관상동맥에 이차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허혈성 심장병 환자들은 관상동맥 질환으로 죽는 게 아니라 뭘로 죽어요? 심근 대사 질환, 즉 심근의 metabolic acidosis로 인해서 사망한다 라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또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해서 혈관이 막혔다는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주류 심장의학 하는 사람한테 콜레스테롤로 인해 가지고 혈관이 막힙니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도 아니요, 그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 그럼 뭐예요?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막는다는 것과 같은 뉘앙스만 풍겼다 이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한 말 다 이해하셨어요? 제 이해하셨으면 박수 한번 쳐봐 주세요.